이제 좀 쓸모 있겠군.
선의 유튜브 안 보면 손해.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시작해볼까요? 어, 초반에 말파가 잘 나오네요. 만약에 말파가 잘 나올 경우에는 크루덱 한번 생각해보는 게 좋습니다. 제가 그전 영상에서는 나르덱을 보여주면서 비슷하게 한번 가봤는데요. 이번에는 크루덱 보여드릴게요. 빛비늘 정수로 가겠습니다. 그래서 빛비늘 정수가 거물의 갑옷을 주는데요. 이 거물의 갑옷은 맞을수록 체력이 늘어나고 방마저가 오릅니다. 그래서 말파가 이성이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 굉장히 좋겠죠. 그래서 최대한 지금 저는 어떤 생각으로 게임을 하고 있냐면 돈을 벌려고 합니다. 자, 이기죠. 여기서는 딜템 쪽으로 가져올게요. 아무래도 탱템이 많으니까 말파템을 만들어주는 것보다는 딜러 쪽으로 템 설계를 조금씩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미 탱템은 지금 두 개죠. 자, 크립도 잡아줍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하나 아셔야 될 거는 말파는 방어력에 비례해서 증가하는 딜러형 탱커예요. 어, 탱커 같지만 딜러도 됩니다. 진짜 딜이세요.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서는 일단은 잔나로 바꿔줍니다. 케넨을 쓰시는 분도 있는데 잔나는 책략가도 있기 때문에 같이 써보려고 해요. 자, 말파 이성 붙여주고요. 탱 같은 경우는 주검으로 빼주겠습니다. 그럼 지팡이 같은 경우는 뭐 모렐로가 될 수도 있고 구인수가 될 수도 있겠죠. 자, 일단 돌려보고 가시 박힌 갑옷 한번 고민해 볼게요. 자, 상대를 보니까 에이디 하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제 입장에서는 에이디가 많으니까 가시 박힌 갑옷으로 카운터 치려고 하는 거예요. 이제 말파가 방어력이 비례해서 공격력이 올라간다는 거 알고 계시죠? 그래서 이 점을 통해서 제가 한번 바꿔보려고 해요.
전투, 돈 버는 현장.
자, 계속 돌려줍니다. 그래서 크루덱 같은 경우에는 직스, 시비르, 쉔, 말파 다 삼성작을 본다고 생각하시는 게 편합니다. 자, 말파 진짜 안 죽죠? 좋아요. 여기 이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이제 꿀팁을 드리자면 쉔은 육 렙 때 들어갑니다. 그래서 지금 짓고 있으면 안 돼요, 여러분. 쉔은 팔면서 가는 게 좋습니다. 그럼 선생님 쉔 삼성 늦게 찍히는 거 아니에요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창고가 그러면 터져요, 여러분. 어, 중요한 기물 먼저 말파, 시비르, 나르 이런 애들보다 찍어야 되기 때문에 쉔까지 들고 가기에는 창고가 너무 비좁습니다. 그래서 쉔은 어, 얘네들 삼성 하나라도 찍힌 다음에 그때 들고 가도 늦지 않아요. 자, 계속 돌려보겠습니다. 자, 직스 잘 나오죠?
조심해.
그래서 에이디인 상대를 만난다면 웬만하면 이길 것 같아요. 그럼 우리가 생각해 줄 수 있는 거 치감 있으니까 반각 챙겨주면 되겠죠. 그래서 시비르한테 라위 정도 챙겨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이겼죠? 그리고 잔나도 같이 삼성작을 보는 게 좋습니다. 여유가 된다면. 여기서는 음, 처형하면 돈 주는 걸로 갈게요. 자, 여기서도 계속 돌려볼게요. 어, 이러면 저는 직스 팔게요. 그래서 우선순위가 말파, 시비르, 나르, 그 다음에 뭐 직스, 잔나 순이에요. 걔네들은 먼저 우선적으로 찍는 게 좋습니다. 자, 여기서는 마침 라위 나왔으니까 라위로 빼주고요. 자, 말파 삼성. 그래서 원래는 여기서 육 렙을 찍고 돌리지 않아도 됩니다. 그냥 오 렙에서 계속 돌리면서 자동적으로 레벨업이 되게끔 하는 거예요. 크루 같은 경우에는 삼성이 기물이 하나라도 찍힌다면 크루 기물 중에서 그러면 이제 자동적으로 그 다음부터 reroll 칠 때마다 일의 경험치를 줍니다. 그래서 육 렙 지금 찍지 않고 오 렙에서 계속 돌리다가 자연스럽게 육 렙으로 넘어가는 게 좋습니다. 자, 그래서 육 렙은 어디까지 돌릴 거냐? 잔나 그리고 쉔 삼성 찍힐 때까지는 돌릴 거예요.
그래서 가늠할 수 없는 악으로 갈 겁니다. 어? 선생님 여기서 아이템 먹어서 뭐 나르라던가 직스 템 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물론 틀린 방법은 아니지만 저는 시비르 그리고 말파의 딜을 조금 더 높이고 싶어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말파는 방어력이 높을수록 스킬 딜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가고일적인 템 아니면 방어력을 올려주는 템, 그래서 그런 템 쪽으로 말파한테 주는 게 좋아요. 자, 여기 수정 갬빗인데 진짜 세죠? 계속 reroll 돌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는 조금 더 돌려봐요. 왜냐? 직스 삼성까지 한 장 남았기 때문에. 자, 직스 삼성 찍혔죠, 먼저. 자, 직스한테 블루 주고요. 그럼 여기서도 저는 굳이 칠 렙 안 가요. 엎쳐서 계속 돌리면서 쉔이랑 잔나 찾으면서 가볼 것 같습니다. 우리가 가늠할 수 없는 악, 저게 삼성이 많이 찍히면 좋은 거기 때문에 더 찍으려고 노력해봐야겠죠? 자, 에이디 상대로는 진짜 말파가 안 죽습니다. 아까 우리가 열매를 통해서 말파 사성이 되는 전제 조건을 걸었죠. 계속 reroll 치다 보니까 이제 칠 렙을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굳이 업에 투자하지 않아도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 업 투자할 돈으로 꾸준히 reroll 돌리는 게 이 덱의 핵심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서는 나르한테 템 하나 주고 직스한테 공허의 지팡이 주면서 치감 챙겨줄게요. 그래서 모렐로나 이제 공허의 지팡이 같은 경우 좀 템적인 여유가 된다면 잔나 떼주셔도 좋습니다. 자, 이겼죠? 자, 여기서는 계속 칠 렙에서 돌릴 거예요. 그리고 하나 더 꿀팁을 드리자면, 물론 이제 책략가를 넣는 방법도 좋지만 제가 고민해본 결과 야스오를 넣는 방법도 좋았습니다. 야스오 넣으면서 이제 이다나랑 이제 멘토도 같이 받는 거죠. 그래서 칠 렙에서 삼 코 reroll 확률이 높으니까 같이 야스오도 보는 거예요.
같이 싸우는 거야. 각오해.
자, 쉔 삼성 좋아요. 그럼 여기서 하나 아셔야 될 거, 굳이 계속 reroll 돌릴 필요는 없습니다. 이제 크루원들이 다 삼성이 찍혔기 때문에 이제는 넘어가도 돼요. 뭐 팔 렙, 구 렙. 그래서 이제 트페를 생각하는 단계까지 가야 됩니다. 좋아요.
반급 먹어주겠습니다. 자, 여기도 웬만하면 이길 것 같아요. 말파가 진짜 단단해서. 말파가 상대 탱커도 잘 잡습니다.
종말이 시작된다.
그래서 이 크루덱을 할 때는 초반에 말파가 잘 뜨거나 나르 또는 시비르가 잘 떴을 때 그때 하는 게 좋아요. 자, 여기한테는 상대가 안 되네요. 상대가 수정 갬비션인데 전 시즌 사이퍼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reroll deck이 사이퍼 이긴다는 마인드로 간다는 거예요.
사적인 감정은 없다.
자, 진짜 상대가 안 되죠. 애쉬들이 말도 안 됐습니다. 자, 여기서는 브라움으로 올려줄게요. 브라움 올리면 나르도 효율을 받을 수 있겠죠. 자, 여기 장면을 잘 보셔야 돼요, 여러분. 빈틈에 쉴 공간이 있습니다.
내 검으로 네 이름을 밝혀주마.
자, 지금 직스랑 애쉬랑 대치한데 저게 시비르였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그래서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밤끝 컨트롤하고 아까 직스 자리에 시비르가 가서 빨리 녹이게끔 하는 거죠. 여러분들이 배치의 중요성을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세요. 하지만 배치가 큰 힘을 뛰어넘을 때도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말을 가져도 탈 줄 모른다면 쓸모가 없겠죠. 자, 오늘 이렇게 해서 크루덱을 한번 해봤는데요. 크루덱도 굉장히 좋으니까 각 나온다면 꼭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크루덱이었습니다. 지지! 구독, 좋아요 <laughs> 부탁드립니다.